이십팔 credit Social Security credit을 가지고 있으면은 일단 메디케어를 살 수 있는 바이아웃 메디케어가 가능합니다. 메디케어 Original Part A, B를 가지려면은 영주권 오 년이 돼야 됩니다.
프랭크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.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상담 내용 소개해드립니다. 저는 육십칠 세로 영주권 삼 년째 뉴욕에 거주하면서 연 십만 불의 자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 과거 주재원으로 일을 사 년 정도 해서 Social Security credit이 이십팔 크레딧이 있습니다. 바이아웃 메디케어를 살려고 신청했더니 파트 B만 나왔습니다. 왜 파트 A는 안 주는 것인지요? 또 건강보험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세요 하는 내용입니다.
아, 예. 영주권 삼 년째인데 이제 과거에 사 년 동안 주재원으로 일을 하면서 tax를 내서 크레딧을 가지고 있구만요. 그래서 십육 크레딧하고 지금 삼 년 동안 하신 거하고 해가지고 이십팔 크레딧을 가지고 계신다 이 말입니다. 그런데 이십팔 credit Social Security credit을 가지고 있으면은 일단 메디케어를 살 수 있는 바이아웃 메디케어가 가능합니다. 가능한데 이분은 신청을 하니까 파트 B만 나오고 파트 A가 안 나왔다는 얘기예요. 왜 그러냐 그러면은 메디케어 Original Part A, B를 가지려면은 영주권 오 년이 돼야 됩니다. 영주권 오 년이 최소한도 다 가져야만이 메디케어 Original Part A, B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. 사든지 또는 받든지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지금 걸려서 파트 A를 주지 않고 파트 B만 주는 겁니다.
네.
이 파트 B도 역시 이제 프리미엄 백칠십사 불 지금 내고 있을 거예요. 그렇게 되니까 파트 B만 가지고 있으니까 그 medical, doctor cost나 이런 거는 팔십 퍼센트 일단은 커버가 됩니다.
예.
커버 되지만은 이십 퍼센트는 자기가 pay해야 되고 또 다른 문제에 병원 입원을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파트 A가 없으니까 전혀 통행이 안 되는 거죠.
네.
그래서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분이 자영업을 하면서 연 income이 십만 불이 돼 있네요. 만약에 자영업을 해서 십만 불 income이 아니란다면은 영주권 받자마자부터 오바마케어 메디케이드가 가능합니다. 그런데 그때 오바마케어 메디케이드는 자산은 따지지 않지만은 income이 federal poverty의 백삼십팔 퍼센트 미만이어야 돼요.
네.
그럼 이제 두 부부가 지금 사시는데 federal poverty가 한 달에 income이 천칠백삼 불이잖아요. 근데 거기에 그 income의 백삼십팔 퍼센트를 오버하면은 오바마케어 메디케이드를 못 가지는 겁니다. 백삼십팔 퍼센트가 얼마냐 그러면은 연 이만 팔천이백칠 불 나오는구만요.
네.
이만 팔천 어, 불이 오버가 되니까 오바마케어 메디케이드도 못 가지고 있는 겁니다.
예.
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건강보험에 대한 그 대책을 물어보는데 몇 가지, 한 서너 가지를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자영업을 하니까요. 그 자영업소에 종업원이 employee가 몇 명이 되는지가 모르겠습니다만은 만약 이십 명 미만일지라도 그 자영업을 상대로 해서 그룹 보험을 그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네.
그 그룹 보험을 구입을 하면은 거기서 일하는 본인과 또 부인이 그 그룹 보험에 해당이 돼서 건강보험 문제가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그 자영업소에서 보험료를 내줘야 되겠죠.
그렇죠. 네.
이제 그거는 이제 그룹 보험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거 물어봐가지고 여쭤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지금 영주권 삼 년이니까 영주권 오 년이 되려면은 그 이 년 동안은 보험 대책이 없습니다.
아.
그럴 경우에는 할 수 없이 지금처럼 개인 보험을 사셔야 됩니다.
예.
사셔가지고 건강보험을 받아야 됩니다. 그리고 오 년 후가 되면은, 오 년 후가 되면 메디케어 오리지널 A, B를 다 살 수가 있잖아요. 예, 그렇게 되면은 이 년 후가 되면 이제 소셜시큐리티 크레딧도 삼십육 크레딧이 됩니다.
네.
그래서 삼십 크레딧 이상일 경우에는 Part A가 이백칠십팔 불 한 달에 보험료를 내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내년이 되면은 Part B 프리미엄이 백팔십오 불이 될 겁니다. 그러면 이제 두 가지 합해서 사백육십삼 불 한 달에 페이를 하면은 메디케어 A, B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, 어, 나머지 이제 secondary 보험 구입을 하면 되는 거죠. 메디케어 Advantage 돈 안 내는 플랜도 있고, 어, supplemental plan도 있으니까 구입을 하면은 다, 어, 해당이 됩니다. 어, 그러다가 이제 비즈니스를 안 하든지 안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그 소셜 시큐리티를 얼마나 탈지를 확인해 보고 점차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. 이런 분들이야말로 구체적으로 상담을 받으셔야 돼요.
그렇죠.
예, 구체적으로 방법을 가르쳐주고 방-, 그 방법대로 하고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담을 하시 오시기 바랍니다.
네. 자, 오늘도 저희가 아, 이렇게 얘기를 해봤는데요. 특별히 자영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flexible합니다. 이 인컴이라는 게. 그래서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전화 이공일 팔육이 일육육오로 하셔서 문의하시고 상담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. 프랭클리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선생님께서는 매주 화요일에 전화 상담 혹은 어, 대면 상담하고 계시고요. 그 외에도 자격을 갖춘 AWCA 직원들이 어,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오전 아홉 시에서 다섯 시까지 상주하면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